에, 저의 소신은 어, 어떻게 하면은 자연에서 나는 어, 약초를 가지고 손쉽게 우리 몸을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, 이런 생각을 하면서 늘 채집에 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료, 자료를 좀 많은 거, 또 이를테면 값이 좀 저렴하게 구입하면서 몸에 유익한 거 없을까, 이런 걸 지금 찾아다니는데, 에, 그 중에서도 우리가 신체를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는 게 뼈고, 그 중에서도 허리뼈가 전체 우리 신체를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. 허리뼈가 이상이 생기면 우리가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게 되는 거고, 활동을 못하면은 우리가 신체의 그 오장육부의 기능, 또 그뿐만 아니라 근육까지도 다 이렇게 소멸하게 되는 그런 증상을 나타내는 게 이게 허리입니다. 허리입니다. 그래서 어, 청년 시절에는 모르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어, 허리뼈가 약해지고 또 근육의 탄력이 줄어들고 이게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또는 걷는데 굉장히 그 지장을 주는 게 이제 이, 예, 허리인데, 뭘 먹어서 우리가 이 허리를 건강하게 만들 거냐. 뭐 지금까지 뭐 제가 두충이라든지 뭐 우수라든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. 오늘은 어 우리 식물 이름으로 넉줄고사리라는 게 있어요. 약 이름으로는 골쇄보라고 그러는데, 이 넉줄고사리는 이 본래가 생태적으로 바위 위, 바위 위에서 이렇게 덩굴, 덩굴 뿌리가 이렇게 바위에서 자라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사리입니다. 고사리. 고사리 종류예요. 고사리 종류인데 이 뿌리가 상당히 굵어요. 굵어서, 어, 쉽게 얘기하면 가물어도 말이죠. 한 이 개월 비가 와도 이 바위 위에서, 바위 위에서 이게 잘 버틴겨요. 이를테면 비가 정 안 오면은 이게 이제 잎사귀 이렇게 오그러들긴 해도 비만 오면 다시 또 살아나는 게 이, 에, 녹줄 고사리라는 놈인데, 이게 이런 그, 저, 나무를 타고 자란다든지 또는 바위를 타고 자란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그 생태적으로 봤을 때, 에, 이 다리나 이 허리에 좋을 거 아니냐. 그래서 이제 이게 옛날부터 써왔는데, 그래서 이 약 이름이 골세보라는 거는 그 뼈를 강하게 해주고 또 근육의 운동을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지어진 이름인데, 실제 말이죠. 여러분들이 이제 골절상을 입잖아요. 이제 어디 가다 넘어져서 뼈가 이제 금이 갔다든지, 또 이 금관계 이제 심하게 이제 에, 많이 다쳤을 때 그걸 접합시키는 게 뭐 있겠어요? 이, 이, 이 골세보 이걸 생으로 지져가지고 이 아픈 부위, 소위 그 골절상을 입은 부위에다 이걸 붙여서 파스를 붙이고 있으면은 아주 다른 어떠한 그 이런 저, 어, 골접합제를 먹는 것보다도 이거 한, 하나 가지고도 단방 가지고도 이렇게 접합이 잘 돼요. 그만큼 뼈 질환 치료에 좋은 게 이 골세보라는 약입니다. 이게 지금, 이게 지금 관상용으로 이, 이 고사리 종류가 본래 이제 보기 좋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수입해서 한, 아, 제가 알기에 한 사오십 종 이렇게, 에, 이런 정원식물 파는데, 또는 이런 그 꽃, 꽃집 소위 이런 데 가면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, 사실은 관상용으로만 쓸 줄 알지 이거는 이런 건강, 어, 약으로 좋다는 거는 별로 그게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, 어, 이게 참 이걸, 이걸 좋아하는데, 이 뿌리가 아주 그냥 왕성하게 그냥 이게 이렇게 그리면 그랬으면 아주 어떤 때는 굉장히 길게 자랍니다. 근데 이런, 이런 거를 그 잘라서 이제 결국은 이제, 어, 가는 털을 제거하면서 이제 볶으면 다 없어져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약으로 쓰는 건데, 이거는 뼈를 이럴 때면 골, 골은 파골세포라는 건 나날이 우리 뼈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, 에, 연약해집니다. 이렇게 파골세포가 점점 뼈를 이렇게 약하게 만드는데, 이거를 억제시키면서 뼈를 만드는 그 조골세포의 수를, 이 수를 말이죠, 이 증가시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파골세포의 빈자리를 조골세포가 메꿔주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, 에, 소위 그, 어, 외상으로 뭐 이, 이게 타박상이라든지 무슨, 어, 또 골절상을 입어서 금이 가가지고 허리에, 에, 이렇게 굴신을 잘 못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, 아, 골질이 연약해서 된 사람, 또는, 어, 이렇게 허리 디스크 같은 거, 또는 요새 뭐 허리 질환이 좀 많습니까? 엑스레이 찍어보면 뭐 측만증도 있고 뭐, 뭐, 저, 이게, 에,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데, 그런, 그런 질환에 아주 골고루 다 쓸 수 있는 게 이 골세포예요. 저는 근데 지금 시중에 건재 약국, 그 약국에서 보면은 이 골세포가 우리나라 거 가지고는 충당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 인도네시아, 인도네시아는 어, 아열대 지방 또는 뭐 열대 지방 아닙니까? 거기에 갔더니 이게 굉장히 성장하고 왕성하고 이 뿌리가 정말 뭐 얼마나 길은지 몰라요. 거기서 이제 이런 수입을 하는데 그게 이제 이게 자랄, 자랄 때 보면 이게 수분이 많이 형성돼 있고 그러니까 무게가 있습니다만은 건조된 골세포는 좀 가볍습니다. 골질이 좀 가볍지만은 그래도 약효는 아주 좋고 거기에 뭐 중금속이라든지 농약 이런 거 또는 뭐, 뭐 기타 여러 가지 불순물이 있으면 다 반송 처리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쓸 수가 있고 값도 비교적 저렴, 저렴해요. 거기서는 뭐 너무, 너무 많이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골세포를 좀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하루에 일일, 일일 쓸 수 있는 거는 한 십 그램, 십 그램, 일일, 일일 일 회. 근데 이걸 한 번 데린 걸 일 회 전탕한 거를, 어, 십 그램을 다시 데려도 되고, 이거에 또 뭐 열 배, 에, 스무 배 이렇게, 에, 넓혀서 한꺼번에 많이 데렸다가 그걸 저장했다가 이렇게, 에, 일회용으로 팩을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간편성을 유지하는데 상당히 효과가 좋을 뿐만이 아니라 또 그렇게 데리면은 효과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실 때 그게 아니라, 아, 대개 이제 이런 저, 이 에어를 뺀다 그럴까, 어, 그런 거 해서 이제 포장을 한 거는 한 삼 개월 놔둬도 변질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드시는 게 좀 편하지 계속 저 집에서 데리는 건 불편하니까 약 데리는 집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데려서 드시는 게 아주 좋아요. 그래서 한 번 드실 때 십 그램 정도를 일 회, 일 회, 일 회 십 그램 또는 많게는 뭐 이십 그램도 쓸 수가 있는데 이거는 간 독성이라든지 무슨 콩팥에 독성이 있다든지 이런 건 안전하니까 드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속단이라는 건 글자 그대로 뼈, 뼈 부러진 걸 그 붙이는 우리, 우리 말에도 속단이에요. 우리 말에도 속단인데 우리말에 식물 이름으로 속단이라는 게 있고 진짜, 아, 이 속단이라는 게 있는데, 에, 이, 지금 시중에 우리가 약으로 쓰는 거는 국내에 나오긴 나와도 너무 소수기 때문에 약으로 쓸 수가 없어서 중국에서 수입해서 씁니다만은 이거는 뼈를 이렇게 접합시키는 자-, 작용.
또 뼈, 이 뼈, 뼈뿐만이 아니라 뼈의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게 대개 이제 근육 운동을 이제 활성화시켜 주는 거, 구부렸다 폈다는 거, 또는 거기에 그 무슨 젖산균이라든지 무슨 당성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성분을 많이 저장해 놨다가, 어, 활동을 할 때 움직일 때 이제 쓰는 힘, 소위 그 근력을 높여주는데도 근력, 근력을 높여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저는 속단이고, 뭐 넉줄고사리 골세보고 또 이런 말을 해요. 그래서 이, 이건 속단이라는 건 뼈 부르는 데 쓴다는 그런 글자의 어원과 같이 골질을 강하게 해주고, 저 아까 또 말씀드린 것 같이 조골세포의 수를 증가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많이 나타나는 게 저는 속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, 이게 값이 또, 어, 잘 자라기 때문에 저렴해요. 근데 실제 우리나라에서 나는 그 이 속단을 본 사람이 드물어요. 그 자연산은 저, 어, 충청북도 가면 그 월악산이라는 산이죠. 그 근처에 조금만 자라고, 요즘엔 또 씨가 퍼져가지고, 어, 대개 이제 식물원 가면 덜어 볼 수가 있다. 많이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덜어, 덜어 볼 수가 있는데, 그렇게 이제 양이 적기 때문에 그건 못 쓰고, 중국에서 수입하는 거 사서 쓰시면은 저렴하고 아주 효과도 좋은 반응을 나타내는 게 이 속단이라는 약입니다. 이걸 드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, 이것도, 어, 하루에 한 번에 한 팔 그램 정도, 또 많게는 한 십 그램 정도 이렇게 두 시간 동안 물, 물 일 리터에다가 두 시간 넣고 은근히 끓여서 그걸 이렇게 공복에 드시면은, 어, 소화장애도 없으면서, 어, 장에서 흡수력을 증가시켜서 이 골질을 강화시켜주는데 도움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겨우살이라는 건 지금 경동시장에 가도 이거 많이 있는데, 어, 이거를 이제 무슨 암 치료제에 쓴다고 그러고 뭐 그런데 이걸 먹어서 암 치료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거는 안 돼요. 아주 러시아 같이 추운 지방, 아주 추운 지방, 뭐 영하 사십 도, 오십 도 내려가는 그런 지방에서 자라는 겨우살이는 발암, 저 항암작용이 상당히 있는데, 우리에서 나오는 지금 경동에서 이렇게, 이렇게 망에다 다발로 넣고 파는 거는 그런 항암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혈압을 약간 내리는 작용도 있고, 그 다음에 뼈를 강하게 해줘요. 이게 이제 이 겨우살이 그 생태를 보면은 나무에 말이죠. 나무의 맨 끄트머리, 그 가지친 부위 말이에요. 이런 데서 그 겨우살이의 그 이 저 씨, 씨가 아주 굉장히 끈끈해요.
요게 이렇게 진이 흘러내리다가 이제 나무에 착상을 하면 거기서 이제 자라는 기생식물입니다. 근데 이 기생식물이 대개 이 나무에서 자라는 거는 이런 그 골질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겨우살이를, 어, 허리 아픈데 요통 치료에 이걸 장기적으로 복용해서 쓰시는데 이걸 데려서 한번 이게 저, 이, 이를테면 우리 말로 된 나무, 나무떼기인데 나무떼기가 이제, 에, 금방 뭐 이렇게 데려서 풀이나 무슨 풀뿌리 같지 않고 이게, 에, 강해요. 나무 가지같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, 어, 오랫동안 끓이셔서 이렇게 드셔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팔 내지 십 그램 일 회에 팔 내지 십 그램을 물, 물 일 리터 붓고 두 시간 동안 또 이걸 세 시간 데릴 수도 있습니다. 세 시간 동안 서서히 데리지 너무 오랫동안, 예, 어떤 사람은 네 시간, 다섯 시간, 또 어떤 분은요, 보약 데릴 때 밤새 데린, 한 여덟 시간 정도 데린 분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열에 의해서 여기 있는 성분이 다 없어지는 게 더 너무 많습니다. 얻는 것보다 없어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마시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데리셔야 되고 네 시간이 넘으면은 다 파괴돼서 약효를 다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. 다 몽땅 다 이렇게 추출해내는 게 아니라 몽땅 다 잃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약효의 그, 어, 유지라고 그럴까? 약효를 다 추출해내는 것은 이런 적정한 온도가 필요한 거고, 너무 또 이런 잎사귀 종류, 꽃 종류는 그거는 한 십오 분, 뭐 이십 분 요 정도만 데리지 너무 끓이면 그건 약효 성분이 다 휘발해서 아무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여기 저 겨우살이나 속단, 넉줄고사리 이런 건, 어, 이 뿌리가 비교적 강하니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동안 또, 어, 약이 끓기 시작해서 계속 고열로 하지 마시고 저 이렇게 부글부글 끓을 정도의 온도에서 그냥 그걸 유지해 가면서 끓이셔야지 너무 고열로 하면 다 타서 없어집니다. 다 열에 의해서 성분이 파괴되니까 그걸 명심하시면서 온도를 잘 유지하시고 또 보관을 이렇게 이제 데리신 거를 보관을 잘 하셔야 되는데 대개 이제 실온에 놓-, 놓으셔도 되지만은 또 냉장고에 놓으면 더 좋은데 또 다른 음식물 때문에 또 이게 지장을 받을 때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, 그냥 데리셔서 포장을 잘했다. 저는 또 이런 걸 생각해요. 집에서 데리려니까 너무 번잡한 거예요. 그래서 예, 약 데리는 데서 뭐, 뭐 만 오천 원, 뭐, 뭐 이만 원 주면은 한 달 잡술 분량을 데려서 일회용으로 봉지를 만들어 주니까 그걸 사용하시는 게 제일 간편하다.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허리 아픈 거는 이런 이제 오늘 말씀드린 건 넉줄고사리와 속단과 겨우살이를 말씀드리는데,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다 합해서 쓰면 어떠냐? 그럴 때는 어, 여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, 일일 이 회 팔 내지 십 그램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이걸 같이 같은 양으로 끓여서 복용을 해서도 효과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.